사트바, 베이지레이저트버, 금강여래, 시여, 내 의식과 내 존재와 세계로부터 무의지와 비실제의 독을 제거하소서. 금강석 같은 신의 의지의 지혜로 그 자리를 채워주시어 이 세상의 것들은 일시적이고 그것들은 신과 함께하는 공동창조자가 되려는 내 진정한 소망을 결코 충족시킬 수 없음을 드러내소서. 나를 내면의 앎으로 인도하시어 내 안에 존재하는 신의 의지가 이 세상의 것들에 대한 집착을 정복할 힘을 주고 있음을 알게 하소서. 신께서 나를 버리시거나 신의 집으로 데려가지 않을 수도 있다고 두려워한 것은 자신이 신과 분리되어 있다는 감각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마음을 돌이켜 신에 대한 불신을 버릴 때 신께서도 나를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받아주심을 깨닫게 하소서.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멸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영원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희여, 찬미합니다. 바즈라사트바, 금강여래, 시여, 금강석의 빛과 장엄한 번개와 요령의 힘으로 내 존재를 구성하는 5가지 요소를 통합하는 차원을 통달하게 하소서. 신의 의지 안에서 모든 것을 정복하는 존재감으로 나를 채워주소서. 내 존재를 정화하시어 이 세상의 것들에 대한 모든 집착을 제거하소서. 당신의 무한한 사랑으로 나를 채워주시어 내가 지닌 필사의 정체감을 버리고 언제나 행동하는 그리스도가 되어 불멸의 생명을 얻게 하소서. 옴 바즈라사트바 훔 9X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멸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영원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희여, 찬미합니다. 나는 신의 모든 자녀가 개인적인 그리스도 신성에 이르는 참된 내면의 여정을 발견하고 받아들이는 기적이 일어난다고 확신합니다. 나는 집단적인 깨어남의 기적이 일어난다고 믿으며 사람들이 내면의 여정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의 재림과 참된 그리스도 집단의 재림이 실현되는 것을 봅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멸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영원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희여, 찬미합니다.
동서양의 기적의 어머니 이름으로 나는 디아니 붓다들께 내 영혼, 솔의 균형을 이루어 주시고 모든 독을 소멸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하여 내가 당신들의 신성한 자질들을 통합하여 신의 자녀로서 완전한 전체가 되게 하소서. 디아니 붓다들께서는 천사들을 보내시어 형태의 세계 어디엔가 갇혀 있을 내 영혼, 당신 영혼들, souls의 모든 파편을 해방하시어 그들을 되찾아 주소서. 나는 붓다의 천사들에게 영원한 현재 안에서 내 영혼의 모든 파편을 되찾아달라고 요청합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멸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영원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희여, 찬미합니다. 동서양의 기적의 어머니이신 사랑하는 관음과 성모 마리아의 천사들에게 요청합니다. 영혼의 모든 파편을 내 존재 속으로 통합하여 다시 한번 내가 완전한 전체가 되게 하소서. 그리하여 빛 속에서 내 영혼이 수태되던 순간에 아버지 어머니 신께서 부여한 독특한 개성을 지닌 완전한 매트릭스를 내가 구현하게 하소서. 나의 전체성이 지금 물리적으로 충만하게 구현되었음을 받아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아멘. 옴 훔 트람 흐리아 후뭄 9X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멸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영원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희여, 찬미합니다. 나는 신의 왕국의 기적이 지구에 실현됨을 받아들입니다. 상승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어 지금 그리고 영원히 지구의 영적인 왕으로 임하심을 확언하고 받아들입니다. 나는 이것이 이루어졌음을 보며 이 지구와 여기 존재하는 모든 생명을 위해 무결한 관념을 유지합니다. 지구는 주님의 것이며 주님으로 충만합니다. 3X 아멘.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멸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영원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희여, 찬미합니다.
동서양의 기적의 어머니이신 관음과 성모 마리아의 이름으로 나는 아버지 어머니의 가슴에 사랑하는 알파와 오메가께 직접 요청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당신의 자녀임을 받아들입니다. 삶이라는 선물을 주신 것에 대해 당신께 무한한 감사를 드리며 내 삶을, 나의 신성한 개체성과 당신이 주신 선물을 이 세상에 구현하는 소중한 기회로 삼겠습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멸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영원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이여, 찬미.